네, 얼마 전에 케이비에스 보도에 나왔던 그 십 대 성노예 피해자, 아, 그 당사자분께서 저희 가로세로연구소 스튜디오에 아, 직접 나와주셨습니다. 아, 이렇게 직접, 어, 출연을, 출연을 결심하게 된 이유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협박 아닌 협박스러운 얘기들이 좀 걱정이 되어서 나온 것 같아요.
아, 그 지금 피해자분을 그 성범죄한 그 가해자가 지금 피해자한테 케이비에스 보도 이후에도 계속 협박 같은 어떤 행위를 했나요?
네. 아니요, 그런 건 없는데 이제 그 당시에 있었던 얘기들이 몰랐는데 저는 지금 생각해보면은 위험한 얘기들도 많았던 것 같아서요.
음, 그러니까 약간 케이비에스 보도에서는 좀 못다한, 못다한 이야기를 좀 저희한테 아, 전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오신 것 같은데, 아, 일단 뭐 저희도 뭐 보도를 다 봤습니다.
네. 네.
케이비에스 보도에서도 미성년자 십 대 성노예 피해자다라고 제가 봤는데, 그럼 지금 현재 나이는 어떻게 되고, 어, 실제로 그 성범죄, 성착취를 당했을 때 그게 언젠지, 저희가 그 당시에 또 나이는 언제였는, 몇 살이었는지 그것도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 기사 댓글에는 제가 막 지금 뭐 스무 살이다, 스물한 살이다 이런 좀 억측도 있었는데 저는 이제 몸사진 보내기 시작했던 시점이 만으로 십칠 세였고 지금도 만으로 십팔 세예요.
지금도 미성년자고 그 당시는 더 미성년자, 뭐 더 미성년자란 말이 어, 좀 어폐가 있습니다만 그때도 엄청 어린 나이였던 거네요.
네. 네. 네.
그러면 그게 정확하게 처음 그 사람과 연락을 하고 만나게 된 게, 어, 올해 초였나요? 작년이었나요? 언제인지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올해 처음 만났어요.
올해 몇 월쯤에 처음 만났나요?
이월에 만났어요.
아, 자, 그러면 이제 올해 이월에 처음 만남을 가진 거고, 인터넷 커뮤니티 등으로 먼저 뭐 쪽지나 이런 연락을 한 건 언제였나요?
그땐 작년 십이월 초였어요.
음, 작년 십이월 그때 했고, 자, 그러면 제가 이제 그 커뮤니티 얘기를 좀 여쭈려고 하는데, 처음 그 성범죄자 그 사람과 아, 연락을 하게 된 인터넷 커뮤니티가 저도 직접 들어가 봤습니다. 아라곤 왕국이라고 하는데, 이 아라곤 왕국은 어떠한 내용을 주로 다루는 커뮤니티인가요?
어, 에스엠 커뮤니티라고 하긴 하지만 좀, 어, 성소수자들도 많이 있고 좀 약간 만남 목적뿐만 아니라 되게 다양한 이야기들도 많고 그런 그냥 카페인 것 같아요.
저도 보니까 약간 그 남녀가 좀 만남을 가지기 위한 예, 그런 커뮤니티인 것 같은데, 물론 거기도 좀 예사롭진 않더라고요.
네.
보니까 저도 처음 듣는 용어입니다. 이제 뭐 지금 피해자분께서는 에스엠이라고 단순하게 얘기했지만 뭐 dominant도 있고 뭐, 뭐 서브 뭐도 있고 막 이제 한, 한쪽이 한쪽을 뭐 지배하고 뭐 굉장히 성향을 미리 체크를 할 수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좀 되게 독특한 남녀 만남을 갖는 그런 커뮤니티 같은데, 자, 그러면 이 커뮤니티에서 작년 십이월에 그 가해자가 피해자분한테 어떠한 식으로 연락을 하게 된 겁니까?
네, 네. 어, 저는 원체 나이도 미성년자였어가지고 그냥 글만 읽고 호기심 같은 거는 좀 성인이 돼서 좀 거기에 활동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마음이었는데, 이제 그런 거를 알고 있던 친구랑 대화를 하다가 구인글이라는 목록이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내용도 없이 그냥 반응을 보기 위한 거였는데, 내용도 없는데 그냥 남자들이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 사백 개 넘는 사람의 쪽지를 받았어요. 그때 이제 글을 읽으면서 그냥 웃어 넘기자 하고 삭제를 다 하는데, 딱 한 명이 개인 카톡 아이디를 써놓은 거예요. 그게 조금 이상하잖아요. 아무래도 온라인인데 그냥 눌러봤더니 외모가 괜찮았어요. 그래가지고 호기심에 연락을 했을 때는 초반엔 일상 대화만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이 지금 피해자분께 쪽지를 보냈고 그 쪽지로 이제 연락을 하게 된 건데, 자, 그러면 결국 이제 그게 이제 온라인에서의 처음 연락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올해 이월에 이제 오프라인상으로 처음 만나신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처음 만났을 때 어디서 처음 만났고 그 가해자가 피해자분한테 뭐 어떠한 대화를 했고 또 어떠한 좀 안 좋은 행위도 요구했다고 하는데 그 상황 좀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어, 처음 만났을 때는 경기도 일산에서 만났어요. 경기도 일산에서 만나서
어디 일산에 무슨 커피숍 같은 데서 만났나요?
네, 카페에서 만났고, 실제로는 커피를 사서 앉자마자 필터링 없이 이야기를 하면 되나요?
네. 네.
뭐 저는 낯을 가려서 이제 말을 하지 못했고, 그 사람은 저한테 카톡으로 뭐 화장실 가서 뭐 팬티 벗고 영상 찍어 보내고 나와라 이런 식의 명령을 했고, 어떻게 그러냐고 하니까 카톡으로 이제 욕설을 막 보내고, 저는 그거를 또 하고 이제 나와서 그 속옷을 뭐 구겨서 나와서 뭐 자기한테 달라고 해가지고 주고, 진짜 그냥 대화는 그거였어요. 실제로 만나보니 어떻냐 해서 나는 무서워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그냥 웃어 넘기고 아무 말 없다가 바로 일어나서 계약서 쓰러 가야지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가 보니까 그 사람의 사무실이었어요. 거기 있다가 호텔로 가고 그러고 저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사무실 가고 호텔로 가서 그날 바로 성관계가 이루어진.
네, 맞아요.
아, 네. 자, 그러면 제가 좀 궁금한 게, 음, 그 가해자는 피해자분이 미성년자였다라는 사실을 언제부터 알게 된 건가요?
어, 초반에 대화했을 때는 당연히 만날 생각도 없었고 호기심에 대화를 한 거였기 때문에 그냥 뭐 기재되어 있는 나이 성인으로 알고 있었겠지만 저랑 성적인 목적인 뭐 대화도 하고 조금 이제 가-, 사이가 깊어진다? 좀 우리가 많이 친해졌다라고 느꼈을 시점에 제가 너무 미안하다고 하면서 솔직한 나이를 얘기했고 뭐 기다려달라는 말도 안 할 거고 스무 살 돼서 만나는 사람이 없으면 만나줘도 괜찮다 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뭐 너가 미성년자였다고? 이런 반응보다는 뭐 그냥 뭐 어쩐지 애 같더라니 이런 식으로 하고 그냥 괜찮다는 느낌으로 그 사람은 수용을 해줬어요.
그 미성년자라는 사실을 밝힌 게 이월 달에 처음 만남을 가졌을 때인가요?
네.
아니면 그 이전인 건가요? 어떻게 되나요?
훨씬 이전이에요.
아, 그럼 그걸 알고서 만난 거네요? 미성년자라는 사실을 알고서 그 가해자가 지금 피해자분을 만난 거네요?
네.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는데, 자, 그러면 어, 죄송합니다만 이게 좀 불편하실 수 있는데, 그 가해자가 그 피해자분과 이제 이월 달에 처음 카페에서 만나고 그 다음에 이제 사무실을 한번 갔다가 이제 호텔로 가서 성, 성관계를 했다고 하지 않았었습니까?
네네. 네.
사무실에서는 어떤 일이 좀 있었나요?
사무실에서는 이제 계약서를 보여주고 지장을 찍고 그때까지도 처음 얼굴 보고 뭐 몇 마디도 안 나눈 상태였잖아요. 아예 거진 대화가 없었어요. 저는 말을 안 했었고. 음. 근데 이제 지장을 찍자마자 옷을 벗으라고 해서 이제 여기서요? 이런 식으로 좀 당황을 했어요. 회사하고 했었으니까. 근데 뭐 바로 뺨을 때리고 뭐 저는 이제 옷을 벗었고 거기서 뭐, 뭐 신체를 검사한다든지 뭐 뺨을 뭐 더 때린다든지 뭐, 뭐 성기에 손가락을 넣는다든지 뭐 그거를 먹인다던가 뭐 그런 것들을 하다가 다시 옷을 입히고 호텔로 데려갔어요.
그럼 사실상 사무실에서도 성행위가 있었던 거네요.
아, 네네네.
사무실에서. 그러면 그 호텔이라는 것은 그 일산에 있는 그 사무실 근처에 있는 무슨 모텔을 얘기하시는 건가요?
호텔 이름도 기억은 하는데 얘기를 그냥 하나요?
네. 네네네.
케이트리라는 호텔에 데려갔어요.
그러면 제가 궁금한 게 케이트리라는 호텔이 제가 알기로는 그냥 어디 모텔 이런 수준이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런데 그러면 당연히 프론트를 지나서 갔을 텐데
아, 저한테 어, 너는 안 되니까 엘리베이터 앞에 서 있어. 자, 내가 아, 그냥 서 있어 라고 하고 저는 엘리베이터 앞에 서 있었고 혼자 체크인하고 오셨는데 그냥 여자가 기다리는 줄 아나 보다 하시고 아예 저쪽으로 시선을 안 주셨어요, 직원분들이. 그리고 같이 올라갔고.
이것도 사실 좀, 그래서 사실 제가 호텔 이름을 여쭤본 게 이건 좀 작은 문제가 아니네.
네.
케이트리, 왜냐하면 저희가 옛날에 그 콘서트 할 때 거기서 잠을 잤었던 것 같아요. 그 케이트리, 일산 킨텍스 바로 옆에 있는 그 호텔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아는 호텔이에요. 자, 그러면 아휴, 정말 마음이 안타까운데, 자, 그럼 결국 케이트리 호텔에서 이제 어, 성관계를 맺으셨어요. 그러면 성관계를 맺고 그럼 거기서 잠을 자고 그 다음날 아침에 퇴실을 하신 건가요? 아니면 성관계하고 바로 퇴실을 하신 건가요?
사실상 도착했을 땐 이미 열두 시가 넘어 있었고 그런 플레이와 성관계가 끝난 이후에는 이미 세네 시가 넘어 있던 것 같아서 저는 한두 시간 잠도 안 자고 그냥 바로 집에 갔던 것 같아요. 그 사람은 제가 간 이후에나 잤었나? 기억이 잘 안 나요.
자, 좀 뭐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 자꾸 불편한 질문을 좀 하게 드려 죄송한데, 아, 저희에게 그 당시 성관계 관련 그 성관계 영상을 저희한테 전달해 주셨는데, 저희도 그 뭐 소리를 들어보니까 카메라 쳐다봐 뭐 이런 말도 있어요.
네. 네.
그 이 그럼 카메라 쳐다봐라고 그 가해자가 피해자분한테 요구하고 이런 상황인데, 그럼 이 영상은 그 가해자가 피해자분께 뭐, 뭐 핸드폰을 뭐 어디에 설치하고 뭐 한다 뭐, 뭐 이런 건가요? 어떻게 된 건지 상황 좀 설명해 주세요.
영상 촬영은 만나서는 이제 저와 첫 번째 만남 이전에 자기의 촬영은 영상 취향이다, 절대 빠질 수 없는 요소다 라고 해서 괜찮냐고 했었어서 관계가 깊어지면 괜찮을 것 같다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걱정이 돼서 첫 만남부터 찍으실 거는 아니죠. 왜냐면 막 저한테 방으로 처음부터 부를까 막 이런 말도 했었어가지고 조금 막 거절하듯이 했었다가 많이 욕도 먹고 그랬었는데 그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첫 만남부터 찍을 생각 없었는데 안 된다고 하는 태도가 짜증난다고 막 화내셔가지고 아예 첫 만남 이전이니까 그럼 차라리 두 번째 때 찍으면 안 되냐 하고 막 밀었어요, 제가. 근데 그게 진짜 밀었던 두 번째 만남에 이제 촬영을 했던 거예요.
아, 촬영은 그러면 그 이월 달에 있었던 첫 번째 성관계 때의 촬영이 아니었던 건가요?
네, 두 번째 만남이었어요.
두 번째는 한 언제 몇 월 달이었나요?
삼월이요.
삼월 달에. 그것도 그럼 케이트리 호텔이었나요?
아니요, 부산 사상역 근처에 어딘가였던 것 같아요. 저도 잘 몰라가지고 그때는 그 사람이랑 여기저기 숙박업소가 저 때문에 계속 안 들어가져가지고 되는 무인 호텔에 갔던 것 같아요.
음. 그럼 이제 거기서 이제 그 말 그대로 그 성관계 관련 동영상을 찍으셨다는 건데, 그러면 그거는 그 가해자의 핸드폰으로 촬영한 건가요? 아니면 피해자분의 핸드폰으로 촬영한 거였나요?
처음 만나기도 이전에 자기한테 그랬었어요. 모든 그 slave라고 부르는 노예잖아요.
네.
모든 slave들이랑의 영상은 카톡방 안에서 둘이 보는 형태로 가지고 있을 것이고 여자 폰으로 촬영해서 자기한테 보내는 형식이다. 저는 이게 뭐 자기 갤러리에 저장할까봐 걱정스러워서 약간 여자가 혹시나 우려되는 상황이 생길까봐 그렇게 해주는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약간 포렌식 안 남기려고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본인 핸드폰으로 촬영한 게 걸리면 그 뭐 빼도 박도 안 되니까 여자 핸드폰으로 촬영하게 하고 그걸 카톡으로 보내라고 한 것 같은데, 아, 그러면 핸드폰을 어디 침대 머리맡 쪽에 이렇게 세워놓게 한 건가요?
네.
어떻게 한 건가요?
아니요, 자기가 그냥 들고 있었어요. 제 얼굴이 나오게.
자기가 핸드폰을 든 상태로?
네, 자기가 핸드폰 든 상태로 저한테 이제 구강 성교를 시켰습니다.
정말 나쁜 인간인데, 자, 결국 그 피해자분께서는 어, 결국 임신을 하셨어요. 임신을 하시고 어, 낙태까지 하게 되셨는데, 어, 결국 언제 임신 사실을 알게 되고 그 사람한테 말했고 결국 그 사람이 어떠한 지시를 해서 낙태까지 됐는지 그 상황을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임신인 거를 그 사람이랑 통화하면서 테스트기 하면서 알게 됐어요. 완전 삼월 말부터 시작해서 사월 극초반 때 알게 됐어요.
음, 임신했다는 사실을요.
네.
그러면 그 임신했다는 사실을 그, 어, 가해자한테 어, 전달을 어떻게 했더니 그 사람 반응이 어땠나요?
네. 어, 전달이라기보단 그냥 얘기를 했었어요. 안 그래도 임신일까봐 너무 불안했고 생리도 안 한다고 막 이렇게 하니까 뭐 테스트기 해보자라고 해서 통화하면서 테스트기를 했었고 두 줄이 나왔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뭐 이거 낙태해라라고 했나요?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그냥 별 말 없이 미안하다고 했었어요. 그냥 그래가지고 더 혼란스러웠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때도 약간 뭐 주인님이다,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라고 했으면은 진짜 이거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생각했을 것 같은데 뭐 다 플레이였다, 자기는 인간적인 사람이다 라고 막 이렇게 하면서 그때 저한테 미안하다고 했어요.
참 <laughs> 그렇게 막 노예 계약서 쓰게 하고 또 그럴 때는 언제고 하는데, 자, 그런데 저희한테도 그 보내주신 그 약 있지 않습니까? 알약.
네.
그 약은 그러면 어떻게 받으신 약이세요?
그 사람이 불법으로 뭐 자기가 아는 병원을 가자고 했었나? 알아둔다고 했었나, 병원을? 그 어쨌건 미성년자가 부모님 동의 없이 낙태 수술을 하려면 불법인 거잖아요. 그렇게 불법으로 수술을 받자고 얘기했었는데 너무 불안해서 이제 약이라는 것도 있는 것 같더라. 차라리 약이 낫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왜냐면은 믿을 수 없으니까 그 병원을 차라리 혼자 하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얘기하다가 그 사람이 통화하면서 바로 약을 구매했어요. 해외로.
아, 그러니까 어디 병원 가서 처방전을 받은 게 아니라 어, 인터넷 해외 배송으로 약을 구했군요.
네, 한국에선 불법이에요. 지금 유통이 안 되는 약이고.
그럼 그 약을 먹고 뭐 바로 낙태가 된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뭐 약을 얼마 동안 어느 기간 동안 어떻게 몇 알을 복용하셨는지.
거의 한 열알을 이제 삼 일에 걸쳐서 먹었던 것 같아요. 먹으면 이제 자궁문이 열리면서 계속 출혈이 있어서 계속 하혈을 해요. 계속 그 조직들이 나오고 이제 태아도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걔가 배가 굉장히 아프고 막 오한이 오고 발작이 오고 막 경련이 오고 하는데, 그냥 그 과정은 그 사람과 떨어진 채로 제가 했던 것 같아요.
정말 고통의 시간이 꽤 컸을 텐데 그 기간이 얼마 정도, 얼마나 그, 어느 정도의 고통이었었나요? 뭐 어느 기간 동안 얼마 정도의 고통이었는지.
오 일째 되던 날에 그 사람과 이제 경기도 장흥에서 잠깐 만났었어요. 다섯 시간 정도. 근데 그 사람은 제가 약을 복용하는 시점에도 같이 없었고 뭐 그때 잠깐 있다 간 건데, 출혈은 이틀 동안 사십팔 시간 동안이 제일 진짜 기저귀를 차야 되는 수준의 출혈이었고요. 성인용 기저귀. 조금 과한 생리양 정도로 일주일 정도가 나오다가 서서히 이제 피가 옅어지고 양이 줄어들면서 그렇게 연해지다가 멈췄어요. 한 열흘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좀 궁금한 게 이미 케이비에스 보도에서도 났었고 저희한테도 말씀 주셨던 게 그, 그 가해자가 피해자분한테 막 성적인 이야기 하면서 내가 아는 다른 여자를 불러서 세 명이서 함께 하자, 쓰리썸 하자, 뭐 이런 말도 했다는데, 그러면 이 임신하는 요 상황이 벌어진 다음인가요? 아니면 그 사이, 그건 대강 그런 발언은 언제 있었던 발언이었나요?
어, 두 번째 만남의 때가 제일 컸던 것 같아요. 두 번째 만남일 때 저한테 자기가 slave를 하나 더 키울 뭐 그럴 생각이 있다? 호기심이 있다? 이, 그런 얘기를 하면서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길래 이걸 나한테 왜 묻지? 라는 저는 저한테 그걸 왜 물어보시냐는 뭐 반응이었고, 너랑도 만나야 되니까 물어보는 거다 라고 해서 제가 거절했었고, 뭐 그런 얘기를 함과 동시에 당일에 촬영과 임신까지 있었으니까 두 번째 만남이 제일 여러 가지였던 것 같아요.
자, 지금 그러면 이제 우리 피해자분께서는 어, 정말 이런 끔찍한 성범죄를 당하셨는데 어, 결국 이제 경찰서에다 신고를 하십니다. 언제 그 경찰서에 신고를 하게 되신 건가요?
어, 팔월 일일에 경찰서 가서 신고했어요.
아, 진짜 최근이네요.
네.
아, 그러면 이, 이거를 결심하시게 된 이유가 뭐예요? 경찰서에다가 이제 더 이상 이 사람 용서가 안 된다 뭐 이런 결심을 어떻게 하게 되신 건가요?
약을 복용하는 기간 동안 일상생활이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거진 일주일 동안은 좀 심한 출혈이 있다 보니까 뭔가 스케줄을 빼야 되고 그 기간 때까지 임신한 상태로 있었어야 됐어요. 근데 그 기간에 몸이 안 좋았는지 뭔가 이렇게 하혈이라기보다는 피, 그냥 덩어리가 나올 때도 있었고, 진짜 뭐 생리가 아닌 그냥 뭐 뚝뚝뚝뚝 흐르는 하혈을 하고 아예 멎거나 그런 몸 상태가 진짜 굉장히 안 좋았는데, 제가 너무 힘들다고 너무 아프다고 좀 같이 있어주면 안 되겠냐라고 하니까 저한테 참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그냥 나한테 뭐 자기는 플레이였고 원래는 인간적인 사람이다 라고 했던 말도 다 거짓말이구나. 그냥 시간 지날수록 깨닫고 경찰에 상담을 받았었어요. 조사 과정에서 제 영상이 유포가 됐는지만 알 수 있냐고. 근데 이거는 정식으로 고소를 접수를 해야 되는 거고, 아동 뭐 청소년이기 때문에 인지를 하면 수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핸드폰을 들고 뭐 경찰서로 가라는, 제가 그때 판단을 잘못 내려서 그 사람한테 얘기했어요. 내가 너무 무서워서 상담을 받았고 이게 경찰에 뭔가 알려질 것 같고 전화는 오고 임신인 것 같아서 무섭고 다 잘못했다 그랬어요. 살려달라고. 그러니까 그 사람은 느낀 거죠. 아, 이게 아동 성착취물 제작이 되는, 될 뻔한 거고 얘는 지금 임신일 수도 있는 거고.
막 저는 몰랐고 그게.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그 사람이 신고 때문에 많이 불안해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때 아예 신고할 생각이 없었는데.
이제 그때는 그랬었는데 이제 결국은 이제 신고를 하셨고, 제가 이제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이제 그 사람과 처음 이제 연락하고 만난 게 이제 열일곱 살 때, 열일곱 살 때인데 그러면 그 가해자랑 나이 차이는 어떻게 되나요?
네. 열네 살이요.
삼십 세가 넘네요.
네.
가해자가 삼십 세가 넘는 사람이 열일곱 살 미성년자와 성관계를 했다. 정말 용서가 안 되는 일인데, 음, 자, 이제 경찰 신고가 이루어졌고, 어, 케이비에스 보도도 나왔습니다. 케이비에스 보도도 나왔는데 그 이후에 이 가해자가 뭐 피해자분께 뭐 잘못했다, 뭐 사과한다, 뭐 이런 입장을 좀 밝힌 적이 있습니까?
아니요, 없어요. 제가 지인들한테 성적인 게 포함되어 있는 거니까 말을 못했었는데 말을 했어요. 하니까 뭐 조금 이해가 안 간다면서 화를 내는 사람도 있지만 진짜 막 정신 차리라고 저를 바로잡아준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이제 그때부터 그 사람한테 솔직히 얘기했어요. 주변에선 이런 반응이고 왜 나한테 그랬냐고, 왜 뭐 생리할 때 나한테 뭐 벌 준답시고 뭐 혼자 뭐 자위하라면서 뭐 나체로 반성문 쓰게 하고 이게 어떻게 벌이냐고, 에스엠 플레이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안 한다고, 그렇게 선 안 넘는다고, 어떻게 그렇게 사람 괴롭히냐고. 그때 울고불고 난리 났었는데도 그 사람은 진짜 비인간적으로 굴었거든요. 저희 가족이 돌아가셨을 때도 저한테 그랬어요. 자기가 신고를 당해도 괜찮다고, 너의 주변 사람들이 그런다면은 자기를 신고해라. 너가 정 힘들다면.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는 괜찮다고 미안하다고 막 어떻게 그렇게 피해를 주냐고 막 오히려 제가 죄송스러워 했는데 저한테 선택권 준다 그랬었거든요. 자수하겠다고. 근데 제가 얘기했죠. 관계 그만 지속하고 싶고 자수해주셨으면 좋겠다고. 칠월 이십일일이 월요일이면 그날 얘기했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저한테 막 시간을 달라는 거예요. 뭐 등기부등본 분리도 시키고 뭐 대표직도 내려놓겠다고. 내가 아픈 몸 상태는 신경을 하나도 안 쓰고 뭐 본인 회사만 챙기기 바빴는데 단 한 번도 제가 하혈할 때 달려온 적 없어요. 저를 만난 적도 없고. 그래가지고 저는 필요 없고 저는 이게 다 성적 학대인 거 느꼈고 이제는 너무 힘들다고. 그냥 거진 제가 그 하혈 이후에 골반염까지 생겨가지고 항생제를 지금까지도 챙겨 먹고 있어요. 근데 단 한 번도 저를 챙긴 적이 없어요. 필요 없다고 그만 해줬으면 좋겠고 시간 끌지 말아달라고 하니까 목요일날 밤 아홉 시에, 저저번 주 목요일날 밤 아홉 시에 이제 자수하겠다고 하고 잠적해가지고 그 사람 지인 말로는 뭐 그 가족들이 저한테 급한 상황 끝나고 뭐 저한테 연락을 드리고 싶다고 했대요. 병원 뭐 일하는 말도 있고 그게 뭔가 너무 자살암시 같은 거예요. 자살 얘기도 했었고. 그래서 저는 그냥 이제 일주일 동안은 불안했어요. 죄책감도 들었고 죽으면 어떡하지? 막 자살할 것 같다는 얘기도 했었고. 그냥 그러다가 정신 차리고 아 그냥 진짜 가족이면 다 한통속 아닐까? 이런 생각하다가 경찰서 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팔월 달에 경찰 신고하시기 전에 경찰관분과 이제 상담을 하시는 내용을 그 가해자랑 얘기했더니 그 가해자가 아, 내가 이제 자수할 테니까 좀 시간을 좀 달라 이런 식으로 좀 시간 끌기를 한 거네요. 왜냐하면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그렇지 않아도 지금 제가 질문하려고 한 게 있었는데 지금 이 사람이 보니까 꽤 규모가 있는 그 뭐라 그러죠? 다이어트 식품, 헬스용 다이어트 식품을 그런 판매하는 업체의 대표인데 아울러서 뭐 김동현 씨라고 요새 뭐 공중파 예능에도 많이 등장하는 유명 격투기 선수, 유명 운동선수가 광고 모델인 나름 큰 업체의 지금 대표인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등기부등본, 회사 등기부등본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이건 오히려 본인이 지금 나중에 책임 회피하려고 뭐 일종의 뭐 재산 압류 이런 거를 어 이미 재산을 빼돌리기 위한 지금 시간을 지금 끈 것 같은데 아 정말 화가 나네요.
저는 변호사분들이랑 대화하기 전까지는 그 내용들이 뭔지 정확히도 몰랐고 그냥 진짜 잘 몰랐어요. 근데 그 회사도 뭐 기사에는 뭐 처음부터 뭐 세계 회사의 뭐 씨이오다 이렇게 밝혔다고 하지만 저는 뭐 그런 거에 혹해서 만난 것도 아니고 처음엔 그냥 중소기업의 대표라고 소개했어요.
자 이제 아 이제 한 질문이 한 두 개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참 뭐 긴 시간 저희랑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저희랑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자 결국 용서할 수 없는 나쁜 사람입니다.
네.
미성년자를 상대로 정말 미성년자라는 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성범죄를 저지른 정말 악질인데 피해자분께서는 제가 사실 약간 좀 속상한 게 좀 아직 마음이 여리셔서 그런지 그 가해자한테 또 뭐뭐 하셔서 이렇게 존댓말 하는 것도 너무 화가 나요. 저는 사실 그건 진짜 나쁜 인간인데. 자, 피해자분께서는 그 가해자, 그 사람이 어느 정도 처벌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네.
어, 아직까지는 막 처벌에 대한 생각보다는 그냥 제 영상이나 다른 뭐 노예랑 찍었던 영상도 안 지웠다고 했었으니까 저한텐 지웠다고 했지만 거짓말 같거든요. 그냥 다른 피해자가 빨리 나오거나 좀 제 영상이 유포됐는지 확인되는 게 더 저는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어떻게 되든.
자, 뭐 언제든 저희 가로세로 연구소는 피해자분 편에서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제가 뭐 이런 방송을 많이 하고 저희가 해봤지만 이제 또 온갖 이상한 채널들을 통해서 이제 아마 피해자분한테 회유가 들어가거나 또 협박이 들어가거나 또 이상한 댓글로 또 우리 피해자분을 공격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뭐 저희가 끝까지 피해자의 편에서 싸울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혹시 못다한 이야기 좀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냥 너무 기사에는 단편적으로 나갔으니까 어, 저는 일단 몸사진도 얼굴 보기 전까지는 절대 보내지 않겠다는 의사도 표했었고 몇 번이나 거절을 했었고 처음부터 뭐 어디 회사의 대표인지 알았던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경기도의 사무실로 불렀다고 하지만 전 사무실로 간 것도 가서 처음 알게 됐던 거고 그냥 뭐 저런 계약서에 뭐 저런 뭐 도장을 왜 찍냐, 저게 뭐 바보 아니냐 이러는데 저한테는 그냥 합의된 성관계가 추가된 뭐 계약서라는 얘기도 했었으니까 그냥 그 사람이 좀 꽃뱀인가? 뭐 세상에 뭐 꽃뱀은 많으니까 그런 걱정 때문에 쓰자는 줄 알았는데 막상 만났을 때는 제가 모르는 양식들이 있는 면들도 있었고 그걸 찍자마자 때릴 줄도 몰랐어요. 그래서 저는 좀 되게 억울해요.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요. 정말 뭐 온갖 나쁜 놈들이 아, 앞으로 공격하는 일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요. 저희가 끝까지 어, 함께 싸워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용기 있게 저희 스튜디오까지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